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이제 우리나라 오 대 성씨 중 마지막으로 정씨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정씨에게 좋은 이름과 나쁜 이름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정치는 여러 정치가 있거든요. 그중에 이제 많은 오 대 정치 중에 나라 정치를 들 수가 있는데, 나라 정치는 글자가 두 글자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름의 두 글자 중에 한 글자는 나눠져 있는 글자를 선택하지 않는 게 아주 중요한 팁이고요. 상생이 되는 이름이 좋습니다. 수에 해당되는 마바파 앞초성으로 들어오게 되면 아주 좋고요. 이응이나 히읗에 해당되는 토의 오행에 들어가면 아주 좋고요. 금에 해당되는 시읒, 지읒, 치읒의 초성으로 가면 아주 좋은데, 시읒, 지읒, 치읒의 초성은 종성이 시읒, 지읒, 치읒으로 가면 안 됩니다. 바뀌어서 가야 됩니다. 같은 금의 오행을 가게 되면 형비라고 해서 힘이 아주 강해지기 때문에 그로 인한 파재, 손처, 마찰 이런 일로 해서 피곤합니다. 그래서 금, 금, 금을 연결해 쓰지 않습니다. 피해야 될 오행은 목의 오행, 기역이나 키읔 오행을 쓰지 않습니다. 초성의 상극이 있으면 삼불이 따라다니게 되는데, 삼불, 주거의 불안, 직장의 불안, 가정의 불안. 그럴 때 운세까지 따라다니면 그 영향이 큰 거고, 운세는 좋은데 이름이 약하다 하면 그런 기운이 약하게 들어가지만 그래도 삼불이 따라다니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생의 이름을 쓰는 게 좋겠다. 수의 오행을 쓰거나 토의 오행을 쓰거나 금의 오행을 쓴다면 뒤를 잘 맞췄으면 좋고, 목의 오행이나 화의 오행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자기 이름 초성이 뭔가 이렇게 한번 보고, 어, 나 불안한 거야? 어, 나 좋은 거야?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정씨에게 좋은 이름과 나쁜 이름 나열해 주셨는데 정씨 분들에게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대성티비는 공익을 추구하는 좋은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좋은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